자, 미적분 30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일단 정수 조건 언젠가는 써먹을 거다라고 반드시 킵을 해주고요. 다음 조건 만족시킨다. 극값 갖는다고 했으니까 일단은 fx에다 하나 써놓게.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 e의 마이너스 x인 상황에서 극값 갖는다고 했으니까 바로 미분을 해줍니다. F'x 써주게 되면은 2x 플러스 a e의 마이너스 x, 그 다음에 그렇죠, 마이너스 써줘야겠지, 그치? 그 다음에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 이렇게 되고 e의 마이너스 x다. 자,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 되겠죠? 여기서 마이너스 e의 마이너스 x로 묶어준다라고 치면은 그렇지, x제곱 될 거고 플러스 계산해서 a 마이너스 e의 x 플러스 b 마이너스 a 이렇게 딱 써주면 되겠네요. 되겠지? 여기까지 어려울 거 하나도 없다. 자, 여기서 보면은 함수 절대값 fx가 자, 극대 또는 극소, 자, 이렇게 돼 있거든. 그러면 일단 보자. 자, 얘를 가지고 먼저 개형을 파악을 한번 해보자는 거야. 됐지? 자, 일단은 얘는 이렇게 생기겠네. 얘는 일단 2차 함수가 있고, 자, 2차 함수가 있고 얘가 이런 느낌으로 지금 되는 거거든. 그지? 그러니까 둘이 곱한다라고 했을 경우에는 자, 무한대로 보내게 되면 0으로 간단 말이야. 그러면 마이너스 무한대로 보내면 당연히 무한대로 가겠죠. 즉 그림이 이러한 느낌이야. 자, 이거는 많이 했다고 우리가. 자, 이러한 느낌으로 그려질 텐데 여기서 생각을 해보게 된다고. 자, 잘 봐봐. 자, 개형은 지금 이러한데 f'x 어디를 지금 생각하는 거냐? 잘 봐라. 자, 이게 극대 또는 극소인 모든 k의 값의 합이 3이다. 절대값 fx를 만들어야 되는 상황이야. 아, 자, 그러면 이렇게 되는 거야. 자, 이렇게 생기긴 생길 텐데 붕 떠 있느냐? 아니면 이렇게 생기긴 생길 텐데 접해서 이제 이쪽은 0으로 빠지겠지. 얘도 이제 물론 이렇게 쭉 0으로 이제 빠지는 거야. 아니면 이렇게 되느냐. 내 말 맞지? 그죠? 자, 이렇게까지 된다고. 그지?
이때에 지금 fx의 개형은 추론을 했거든. 그지? 그런데 자, 극대 또는 극소를 발생시켜야 돼. 극대 또는 극소는 나오는데. 자, 그지? 그러면 우리가 도함수에서 보잔 얘기야. 어떤 얘기를 하고 싶은 걸까? 어떤 얘기 하고 싶은 거지? 그렇지. 뭐냐면, 아, 지금 봐라. 얘는 이만큼은 반드시 플러스고 여기 마이너스야. 그러니까 즉 얘 그래프가 원래 이렇게 생겼다가 x축 대칭 한번 하고 y축 대칭 한번 하고 얘는 이렇게 생기면서 항상 음수야. 여기 x축이면 얘는 항상 음수를 가리켜. 그러면 그 값이 있으려면 이쪽에서는 반드시, 그지? 이쪽에서는 반드시 어떤 게 어떻게 생겨야 돼? 그렇지? X축이 이렇게 있다면 어떤 이런 느낌들을 작용을 시켜서 어디는 플러스 어디는 마이너스 이런 느낌들을 작용을 시켜야지 부의 변화가 생길 거란 말이야. 그치? 되겠어? 아, 그러면 얘는 모르긴 모르지만 판별식이라고 하는 게 이거 어떻게 풀어? 많이 했거든. 판별식이라는 게 0보다 반드시 크다에 작동을 시켜야 되는 거야. 자, 이거는 많이 한 거야. 자, 많이 했고. 아, 그러면 선생님, 개형 추론을 이렇게 했는데 절대값 fx라고 했으니까 이게 가능성이 가장 높은 거 아닙니까? 그렇지. 얘부터 해봐야지. 얘가 이렇게 절대값 그래프가 변형이 되면서 극대 또는 극소다? 그러면 얘네 두 개가 극대, 얘네 두 개가 극소가 되는 거지. 지금 이 그래프가 그려진다면. 그러면 이 극대인 값들은, 극대인 값의 x좌표는 여기고 여기이기 때문에 원래는 뭐에? 그렇지. 도함수의 부호가 0이었던 자리, 즉 얘의 근의 합과 같은 거야. 마이너스 a 플러스 2겠네. 그지? 얘겠네. 그 다음 여기랑 여기는 원래 2차 함수의 0이 되는 값이야. 즉 마이너스 a가 합이야. 그럼 얼마가 돼? 그렇지. 마이너스 2a 플러스 2라는 게 다 합치면 얼마래? 3이래. 모든 x가 3이래. 마이너스 2a는 1이고 a는 마이너스 2분의 1이 나와. 아, 근데 다 좋은데 이게 안 돼. 뭐가? 두 정수가 아니야. 물론 한 번 더 계산 보겠지. 그치? 왜? 지금 이 그래프가 딱 합당해 보였으니까 아니더라.
아, 그럼 선생님, 그러면 이게 이렇게 되는 이상 필연적으로 얘네 둘이의 합이 여기서 갖춰질 거고 얘네 둘이 합이 여기서 갖춰지면 이거 안 되네? 안 되는 거야. 즉 이렇게 4개일 때는 안 되나 봐. 이러이러한 모습으로 갖춰질 때가 되나 봐. 그러면 지금 이때와 이때의 다른 점은 뭐야? 그렇지. 얘는 2차식이 X축 밑바닥을 한번 찍고 들어가는 거고 얘네 둘이는 붕 떠있죠. 아, 얘의 판별식 조건은 D가 0보다 작을 수 있지만 같아도 된다. 이렇게 되겠지. 되겠어요? 오케이. 아, 이렇게 풀어가는 거구나. 그러면 이러한 경우라고 한다면 똑같아. 극값이 되는 자리. 극값이 되는 자리는 합이 뭐야? 얘지. 마이너스 a 플러스 2지. 그거 다 합친 거야. 얘는 4개니까 4개 다 합쳤지만 얘는 2개씩만 합친 거야. 얼마야? 이게 합이 3이다. 마이너스 a가 얼마야? 1이다. a는 얼마야? 마이너스 1이다. 끝났네. 여기가 마이너스 1. 여기는 마이너스 1이면 마이너스 3. 여기 마이너스 1이면 플러스 1. 이렇게 되겠네. 한마디로 판별식 조건 두 개를 맞춰리라는 거야. 자, 얘 풀어봐. 얘 풀면 어떻게 돼? 얘 풀면 판별식이 0보다 작다. B의 제곱 마이너스 4b가 0보다 작거나 같다. 1이 4b보다 작거나 같다. b는 4분의 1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될 거고, 여기 풀면 9 마이너스 4b 마이너스 4가 0보다 크다. 5니까 마이너스 4b가 마이너스 5. b는 4분의 5보다 작다. 4분의 5 이렇게 되겠죠. B가 정수야. B 얼마야? 1이야. 되겠죠? B도 B가 1이네. 여기 1이야. 1이야. 되겠죠? 여기다 10 넣어라. 그러면 여기 100 마이너스 10 플러스 1에다가 2에 마이너스 10 이렇게 되겠죠. 여기 부분 계산하는 거니까 답은 91 되겠습니다. 되겠어요? 원함수의 그래프에서 사실은 우리가 많이 본 꼴이야. 2차식의, 그러니까 근은 2차식의 영향을 받고 플러스 무한대나 마이너스 무한대는 지수함수의 힘이 강하기 때문에 이쪽에 영향을 받는다라는 게 이거의 핵심이었던 거고, 그 다음 도함수에서 우리가 도함수에서 그 값을 가릴 수 있는, 그러니까 그 도함수에서 는 0이 되게 될 수 있는 값은 어디뿐? 여기뿐이거든. 그치? 그러니까 여기들을 합칠 때 얘의 근과 계수의 관계를 이용한다는 거. 그치? 그 다음 원함수에서의 0, x축 터치 여부는 여기서 파악한다는 거. 이게 이 문제의 핵심입니다. 오케이.